안녕하세요, 소중한 관객 여러분. 오늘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의 사랑과 우정에 가득한 호기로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들으셨던 대로 사랑의 불시착에서 유명한 커플인 현빈과 손예진이 특별한 정성 가득한 선물로 모두를 감동과 놀라움에 빠뜨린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현빈이 손예진을 위해 준비한 이 특별한 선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그림은 현빈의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에 대한 깊은 애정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손예진이 이 특별한 선물을 받았을 때의 사랑스럽고 감동적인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며 그녀의 미소를 통해 그 행복을 엿볼 것입니다. 이 의미 깊은 선물은 현빈의 사랑과 헌신을 입증하는 증거로 삶과 경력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한 것입니다. 저희와 함께 따뜻한 스토리에 몰두하고 현빈이 손예진을 위해 그린 특별한 그림을 발견하며 사랑과 우정이 완벽하게 표현되는 순간을 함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최고의 스타들의 세계에서 감동적인 이 비디오를 놓치지 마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한국 스타들의 세계 속 감정에 더 가깝게 데려다 드릴 것입니다. 현빈의 손예진을 위한 의미 있는 정성 가득한 선물. 로맨틱하고 깊은 감정으로 배우 현빈은 여배우이자 그의 연인인 손예진에게 감동적인 선물을 선사하여 그녀를 감동의 눈물로 적시게 만들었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한 달콤한 고백이 아닌 현빈이 손예진에게 헌신적으로 전하는 애정과 감정을 나타냅니다. 재능 있는 화가의 발견. 보통의 선물과 다르게 현빈은 손예진에게 자신이 그린 그림을 선물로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은 그녀를 놀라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현빈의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이 그림은 세심함과 열정을 표현하며 현빈이 전하려는 깊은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림을 통한 깊은 감정. 각각의 그림에 현빈의 손예진에 대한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이 그림은 예술 작품뿐만 아니라 그녀에 대한 애정과 관심의 상징입니다. 이것은 손예진의 마음 깊숙이 감동을 주었습니다. 행복한 미소와 감동의 눈물. 선물을 받을 때 손예진은 행복과 감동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밝은 미소와 행복의 눈물은 모든 것을 표현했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히 예술 작품뿐만 아니라 두 사람 간의 지속적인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모든 어려움을 극복한 사랑. 현빈이 손예진에게 선물한 그림은 단순한 의미 있는 선물뿐만 아니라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극복한 사랑의 상징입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진정한 사랑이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한국 예술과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현빈과 손예진의 감정이 가득한 관계는 특별히 주목받는 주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들은 감동적이고 따뜻한 의미를 가진 정신적인 선물로 전 세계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현빈이 손예진을 위한 의미 있는 선물, 발견된 예술가. 최근 행사에서 현빈은 특별한 선물로 자신의 마음 일부를 관객과 팬들과 공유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배우뿐만 아니라 재능 있는 화가입니다. 그가 그녀인 손예진에게 선물한 그림은 예술 작품뿐만 아니라 그의 그녀에 대한 깊은 애정의 상징이었습니다. 현빈이 준 특별한 선물에 대한 손예진의 행복한 미소. 이 선물을 받을 때 손예진의 얼굴에 미소가 더욱 빛났습니다. 그것은 행복의 미소였으며 그녀가 그와 함께 공유한 사랑과 관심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특별한 그림은 단순한 선물뿐만 아니라 이 커플에 대한 소중한 기억이 되었습니다. 현빈의 헌신, 손예진에게 특별한 선물인 그림. 현빈과 손예진 사이의 이 사랑스러운 관계는 많은 이들을 감동시키고 존경받게 하였습니다. 이 특별한 그림은 선물뿐만 아니라 깊은 애정과 헌신의 표현입니다. 이를 통해 현빈이 손예진을 위해 품은 사랑과 관심이 더욱 빛을 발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술과 사랑의 세계에서 이러한 의미 있는 순간들은 삶을 더욱 풍부하고 가치 있게 만듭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사랑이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으며 이 특별한 선물은 분명히 그들의 관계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일상에서 우리는 종종 의미 있는 간단한 것을 찾습니다. 그리고 현빈은 한 예술 작품이 가치 있는 정신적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이 그림을 만들면서 자신의 감정과 영혼을 명확하게 표현했으며 그의 배우인 손예진에 대한 깊은 사랑을 나타냈습니다. 그들의 처음 만남부터 현재까지의 여정은 다양한 시행착오와 어려움이 동반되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모든 것을 극복했습니다. 이 선물은 그들의 개인적인 감정의 상징뿐만 아니라 그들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현빈과 손예진 사이의 특별한 관계는 연예계에서의 사랑과 우정의 생생한 사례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여전히 그들의 여정에서 따뜻하고 기억에 남을 순간들을 나누어주는 동안 그들을 지켜보고 존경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감정, 우정 및 삶에 대한 헌신의 가치를 상기시켜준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가장 의미 있는 선물은 주변 사람들에 대한 진정한 사랑과 관심입니다. 우리는 이 아름다운 관계가 현빈과 손예진에게 계속해서 행복하게 유지되길 바라며 함께 기원합니다. 이 의미 있는 선물을 탐구하는 여정에 참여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삶 속의 아름다운 가치를 존중하고 사랑과 우정을 매일 경험해 나가는 것을 함께 합시다.